제가 이제 전당대회 때 이야기를 좀 하려고 그럽니다. 오늘 어떤 분이 막 그랬습니다. 아니 말이야, 이준석 대표는 전당대회 때 이기인 지지하지 않았냐고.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냐고 가 아니고 사실을 제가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김철근 사무총장이 허은아 대표랑 사이가 안 좋았는데 이준석 대표가 밀어붙여서 사무총장으로 임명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전당대회 때 이준석 대표가 진짜 누구를 지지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당대회가 끝나고 이제 허은아 대표, 그 다음에 이기인 수석, 그 다음에 조대원 최고, 전성균 최고가 첫 최고위원회를 했죠. 첫 최고위원회 때, 이거 죄송합니다. 제가 순서를 잊어버렸어. 자, 이제 그 전당대회 때 저는 그때 준비위원이었어요. 준비위원은 중립을 지켜야 되거든요. 중립을 지켜야 되는 사람들은, 당직자들은 중립을 지켜야 되겠죠. 중립을 지켜야 되는데 저는 저때 저 포스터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기인 수석이 축제는 계속돼야 한다. 저 이제 선거 포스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제가 이기인을 지지한다기보다, 중립이니까 이기인을 지지한다기보다, 야, 개혁신당은 이렇게 멋있다, 밝다, 활발하다. 그걸 알리기 위해서 저걸 이제 적었거든요. 자, 이제 적은 멘트를 한번 보세요. 잘 안 보인다.
여태껏 본 적 없는 새로운 정당, 기존 정당이 식상하셨다면 개혁신당입니다.
네. 자, 저런 정당 포스터 본 적이 없잖아요. 너무 멋있었어요. 그래서 저걸 올렸거든요. 이기인을 찍자 그게 아니라, 그리고 이제 그 당시 저는 뭐 이렇게 이기인 그 후보의 이제 페이스북을 이제 자주 보고 있었기 때문에 또 이제 내한테 떴죠. 허은아 후보 건 제가 뜨지 않았고, 그래서 이제 저걸 공유를 했는데 바로 막 이제 허은아를 지지하신 분들이 막 욕을 해가지고 저걸 제가 이제 비공개로 감췄다가 이렇게 전당대회가 끝나고 이제 공개를 했는데, 어쨌건 우리 그 당시 이제 준비위원들은 중립을 지켜야 됐습니다. 당연히 당대표의 사무총장인 김철근 사무총장도 중립을 지켜야 됐죠. 그런데 첫 번째 최고위원회 때 이기인 수석이 저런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개혁신당 전당대회 잡음, 이기인 숨은 반칙이 있었다.
네, 24년 5월 22일 거네요.
네, 전당대회 끝나자마자.
네.
자, 맨 끝에 한번 보시면 이 최고위원은 자, 인선 이후에 자신의 페이스북에 저는 분명히 오늘 열린 비공개 최고회의에서 현 사무총장의 연임을 반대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라고 적었습니다. 자, 김철근 사무총장이 유임이 됐어요. 그죠? 연임이 됐어요. 연임됐는데 이기인 수석이 김철근 잘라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김철근 사무총장은 누구를 지지했을까요? 이기인 수석의 5월 22일 페이스북입니다. 저는 분명 오늘 열린 비공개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현 사무총장의 연임을 반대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는 보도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봐도 김철근은 이준석 사람이었습니다. 김철근 사무총장이 이기인 수석이 볼 때는 허은아를 밀었다는 거죠. 허은아를 밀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렇게 이제 이기인 수석이 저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무슨 말인가 하면 만약에 당시에 이준석 의원이, 이준석 당시 대표가 이기인을 밀었다 그러면은 저런 오해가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김철근 사무총장이 허은아 쪽에 손을 들어주는 그런 오해를 받을 만한 일을 했을 수 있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섬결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한번 보겠습니다. 많이 아시네요. 자, 이때 이제 우리 여론조사가 이제 당원 투표가 당원 투표 50%, 국민 여론조사 25%, 대학생 평가단 20%, 언론인 평가단 5% 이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었죠. 근데 이제 제가 저때 보면서 야, 저것 좀 문제의 소지가 있다. 문제의 소지가 많다. 어디서? 대학생 평가단과 언론인 평가단에서. 무슨 말인가 하면 대학생 평가단을 누가 구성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한쪽으로 표가 쏠릴 수 있지 않습니까? 언론인 평가단을 누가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한쪽으로 쏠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죠? 예. 그래서 저건 좀 이상한데 라고 했습니다. 근데 자, 일단 첫 번째 당원 투표부터 보겠습니다. 당원 투표. 당원 투표에 영향을 주는 거는 당시 우리가 이제 당원 게시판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뭐 SNS도 이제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당원들은 다 뿔뿔이 흩어져 있을 때였습니다. 그렇죠. 저 룰은 누구의 아이디어입니까? 뭐 룰을 저 만드는 거는 나름 의미는 있었죠. 의미가 있었는데 어쨌건 이제 젊은 사람들의 뜻을 좀 많이 반영하자라고 해서 이제 저렇게 했는 건데, 뭐 저는 나름 시도는 괜찮았는데 이게 조작이 들어갈 가능성이, 작업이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던 거죠. 자, 보시면 이게 당원 투표에 영향을 미친 요인 이겁니다. 출마자 협의회입니다. 출마자 협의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유승호 회장, 지금 이번에 이제 전략기획부총장에 임명되었다고 하는 유승호 당협위원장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김기수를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했던 개혁신당 개혁위원회 정승우, 권상기, 김기수, 김원갑, 정구국, 최인철 이분들이 다 출마자 협의회에 이름이 있습니다. 그 외에 박경윤, 정국진, 정재준, 조대원 정말 당을 어렵게 하는 모든 분들이 <laughs> 저 출마자 협의회에 있습니다. 저 출마자 협의회가 전폭적으로 허은아 후보를 지지했습니다. 왜 그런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긴 수석이 그때 총선 후보들이 좀 함량 미달인 분들이 있었다. 우리 개혁신당은 이렇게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출마자들이 아니 출마도 하지 않은 놈이 비례대표나 노리던 이기인이가 우리를 비방하다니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연판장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단톡방에서 야 우리는 출마한 허은아 조대원을 지지하자라고 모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가 이제 선거를 하기 위해서 입당한 분들한테 문자를 보내고 막 그렇게 한 겁니다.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 해서 사실은 이기인 수석이 당원들한테는 많은 차로 허은아 후보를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건 이제 아까 이제 성명이고요. 자, 보시면 당원 투표에서 이긴 수석이 허은아 대표한테 져버렸어요.
음,
저렇게 된 큰 요인이 아까 이제 출마자 협의회였던 겁니다. 저분들이 비례대표나 노리던 도의원 출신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허은아를 전폭적으로 지지를 했습니다. 그게 저기 이제 이긴 수석이 당원 투표에서 이기지 못한 원인이 되는 거죠. 네, 두 번째, 국민 여론조사. 국민 여론조사는 무조건 허은아 대표한테 유리합니다. 왜냐하면은 전 국회의원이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국회의원, 그럼 이긴 수석은 뭐 전 도의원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으니까 사실 뭐 일반인들은 허은아, 이긴, 조대원, 전성균, 정강정 모르거든요.
음,
그러니까 들어보고 이 정도는 돼야지 라고 하면 당연히 허은아 현 대표 당시 후보가 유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긴 수석은 그때 이제 그런 표현을 썼죠. 나는 자신이 없습니다. 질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질 자신이 없었던 이유는 당원 투표에서 압도적으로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프레임에 걸려서 이제 좀 밀렸습니다. 근데 대학생 평가단이죠. 대학생 평가단. 대학생 평가단 잘 보시면 요게 충청, 대전, 세종, 이게 충청권, 호남, 제주권, 영남권, 수도권. 근데 끝에 댓글 저거 지나가는데 저기 보면 74명, 76명, 80명, 160명으로 돼 있죠. 그죠? 충청권이 74명, 호남권이 76명, 영남권이 80명, 수도권이 160명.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음,
실제로 대학생의 비율과는 너무 차이가 나죠. 수도권이 아마 대학생 비율은 저거보다 훨씬 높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쨌건 저렇게 비율을 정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저렇게 했는데 저기 득표를 보면 충청권, 영남권, 수도권은 이긴 수석이 높았습니다. 그런데 호남권에서는 뒤집어졌습니다. 저거는 이제 누가 대학생들을 모았냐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렇게 이제 세 군데를 한 개가 다른 이유가 아마 또 어떤 작업이 들어갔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이제 저거는 뭐 의혹을 제기하는 건 아니고, 그 다음을 보시면 그래서 대학생 평가단은 결과적으로 이긴 수석이 이기기는 이겼지만 크게 이기지는 못했죠. 자, 이제 언론인 평가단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언론인 평가단은 이제 20, 20, 20, 36. 저것도 이제 수도권이 언론이 다 모여 있는데 기자들이 수도권에 훨씬 많이 있는데 그 비율을 뭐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지방으로 가면, 특히 지방으로 가면 정치부 기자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
그러면 풀이 크지 않습니다. 풀이 크지 않은데 저기에 이제 기자단을 20명, 20명, 20명을 이렇게 모으면, 예를 들어서 영남권에서 20명, 저기 이제 전당대회를 대구에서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구에서 정치부 기자들이 오는 거예요. 부산에서 대구까지 안 옵니다. 예. 그럼 뭐 금화비를 그렇게 많이 주지 않는데, 그럼 대구에 정치부 기자 20명을 뽑으면요, 빤해요. 빤한데 그때 어떻게 했냐면, 허은아 후보는 그때 전당대회 전에 기자간담회를 한 겁니다. 자, 정치부 기자들한테 연락해서 제가 같이 한번 이야기합시다 라고 하면 그분들 중에 상당수가 다시 평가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기자가 막 수만 명이 있고 수만 명 중에 10명이랑 뭐 커피를 마셨다. 이거는 아무 문제가 안 될 겁니다. 그죠? 근데 정치부 기자가 뭐 풀이 한 30명, 40명 되는데 그분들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커피를 마시면 그 중에 상당수가 평가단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허은아 후보가 저는 아, 저기는 정말 이게 심각한 문제가 있구나. 근데 그게 먹혀들어가지 않은 건 수도권입니다. 수도권은 워낙 정치부 기자가 많기 때문에 커피를 마셔봤자 뭐 몇 명이나 마시겠습니까? 그래서 아, 저기서도 우리 이긴 수석이 좀 손해를 봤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 기자들도 또 누가 어떻게 연락을 해가지고 야, 김 기자, 이 기자 와줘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영향을 받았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건 뭐 다 지나간 이야기니까 저는 왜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김철근 사무총장이 허은아 대표랑 사이가 나쁘지 않았다. 오히려 전당대회 때는 김철근 사무총장이 허은아 후보를 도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제가 그때 그 준비위원이어서 당시 사무총장, 뭐 지금 이경선 부총장, 부산시당위원장, 그 다음에 광주의 위원장님, 대전시당위원장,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비서실장하는 정재준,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제가 이제 기자단이랑 커피 마신 걸 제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야기를 했더니 그때 막 김철근 사무총장이 이긴 수석을 막 그렇게 막 욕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옆에서 툭툭 치면서 아, 이야기하지 마요. 지금 사무총장은 허은아 밀고 있어요. 뭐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얼마만큼 영향을 미쳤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그때 공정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김철근 사무총장은 허은아를 지지했고 허은아 대표 체제가 잘 되기를 누구보다도 바랐던 사람입니다. 예. 정말 김미라는 개혁신당 단톡방, 네. 네. 여론도 기도입니다. 예, 뭐 그런 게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저도 이제 총선 때 김미라님의 도움을 받았거든요. 저분이 우리 그 차 래핑하는 것도 도와주시고 정말 총선 때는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전당대회 가면서 이제 허은아 쪽으로 갔고, 예, 또 김철근 사무총장도 이제 허은아 후보를 지지를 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김철근 사무총장이 허은아 대표가 잘 되기를 누구보다 더 바랐던 분이다. 그런데 지금 저렇게 떨어진 거는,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준석 대표께서 이야기했잖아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다 떨어지게 만드는 분이라는 거죠. 국회의원 할 때도 보좌진들이 그렇게 많이 바뀐 분이고, 지금 이제 당대표가 돼서도 다 떨어뜨리는 진짜 마이너스 정치를 하는 분이라는 게 지금 많은 분들의 평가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그 이준석 의원은, 이준석 대표는 당시 엄정 중립을 지킨 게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김철근 사무총장이 허은아를 지지했다는 말이 들리고 있습니다. 저도 그걸 느꼈고, 근데 실제적으로 대학생 평가단이나 언론인 평가단이 얼마만큼 영향을 미쳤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미쳤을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건 그런데 이제 지금 이런 사단이 난 걸 보면 그거는 뭐 김철근 사무총장의 문제가 아니라 허은아 대표의 문제라고 해야 되겠죠. 네. 여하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이제 오늘 뭐 폭탄 선언을 한다 그랬는데 정말 폭탄 선언은 이준석 대표는 정말 중립을 지켰던 분이다. 그래서 이제 제가 참 이준석 대표 좋아합니다. 좋아하고요. 예.